안녕하세요. 광화문 하꼬변입니다. 오늘은 로스쿨 가이드입니다. 족보가 없어서 학점이 나쁘다. 언제까지 족보 타령이나 하고 있을 건가요? 이미 박물관에 들어간 구시대의 유물입니다. 타 학과는 모르겠지만 법학과에서 족보가 무의미해진 지는 이십 년도 넘었습니다. 사법시험 광풍 시절을 거치고 신림동 고시촌 학원 문화가 급격히 발전해서 수험법학은 완전히 체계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로스쿨 법학시험에서 과목당 암기해야 될 케이스는 많아야 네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. 족보랍시고 굴러다니는 찌라시 구해봐야 어차피 시험에 나올 뻔한 내용입니다. 그리고 찌라시에 있는 케이스 합치면 좋기 열 개는 넘습니다. 무엇보다 케이스는 차고 넘칠 정도로 암기장에 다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장담컨대 법학시험에서 족보를 못 구해서 여러분의 학점이 낮을 일은 없습니다. 법대 구 년, 로스쿨 삼 년, 합쳐서 십이 년을 법학과 다니면서 제 학점이 바닥이었던 건 족보를 못 구해서가 아닙니다. 그냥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겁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